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각막을 갉아먹는 무서운 질환, 헤르페스 각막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수지상 궤양이 나타나는 경우 스테로이드 사용은 절대 금물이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헤르페스 각막염은 시력 상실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눈의 염증성 질환 중에서도 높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한번 감염되면 몸속에 평생 잠복하면서 면역력이 떨어질 때마다 재활성화되어 각막염을 재발시킬 수 있습니다. 재발이 반복되면 각막에 흉터가 남아 시력 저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헤르페스 바이러스, 주로 일형이 신경절에 잠복해 있다가 햇빛 노출, 외상, 스트레스, 발열 등 다양한 자극에 의해 재활성화되는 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수두 마이너스 대상포진 바이러스, 헤르페스 3형도 헤르페스의 일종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초기 증상으로는 눈 주변 가려움, 눈꺼풀이나 점막에 작은 물집 또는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눈이 뻑뻑하고 눈물이 자주 나거나 시야가 흐려지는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각막 궤양이 생겨 시력 저하를 일으킬 수 있으며 결막 충혈과 함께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고 회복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헤르페스 각막염 진단은 안과에서 세극등 현미경 검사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반드시 안과를 방문해야 합니다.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항바이러스제가 핵심입니다. 점안액 형태의 항바이러스제, 예를 들어 이독스우리딘을 12시간 간격으로 점안하거나 조비락스 안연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구 항바이러스제 복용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스테로이드 안약은 염증이 각막 깊은 층까지 퍼졌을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표층형에는 절대 금기입니다. 혼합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 항생제 안약을 사용하기도 하며 필요에 따라 치료용 콘택트렌즈를 착용하기도 합니다. 헤르페스 각막염 예방을 위해서는 철저한 위생관리가 필수입니다. 손을 자주 씻는 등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하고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면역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햇빛 노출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외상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입술이나 피부에 헤르페스 수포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눈을 만지지 않도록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헤르페스 각막염은 재발률이 높으므로 꾸준한 관리와 예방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지 않으면 시력 상실까지 이어질 수 있으므로 조기에 진단받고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가치료는 절대 금물이며 반드시 안과 전문의의 지시에 따라 치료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부작용이 적고 효과가 뛰어난 항바이러스 제제가 개발되어 예후가 점차 좋아지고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수지상 궤양이 각막을 갉아먹는 헤르페스 각막염에는 스테로이드 사용을 피하고 항바이러스 점안 경구 치료와 전문의 추적 관리가 표준입니다. 재발 방지를 위해 자외선과 피로 관리에 힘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이럴팁 하나 더 드리자면 형광염색 후 수지상 소견을 보이는지 확인하는 것이 진단에 도움이 됩니다. 렌즈 착용 시 통증이나 시력 저하가 느껴진다면 즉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헤르페스 각막염 유병 추정률은 약 0.05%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따뜻한 구독과 좋아요, 응원은 계속해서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도 큰 힘이 되어줍니다. 지금 바로 꼭 한 번만 눌러주세요. 부자 되실 거예요.